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왜 시작부터 왜 이러냐면요, 앞에 영상을 다 날렸어요. 이를 어째 이, 이 반을 먹었는데 케이크, 아, 큰일 났어요. 그래서 <laughs> 뒤에 반은 먹었거든요. 근데 다시 시작하는 마음으로다가 앞에만 이렇게 보십시오. 앞에만 보시고 케이크도 다시 한번 해야겠습니다. 오늘 케이크를 산 이유는 잠시만요. 오늘 케이크를 산 이유는 제가 드디어 구독자가 백 명이 됐습니다, 여러분! 환영하십시오! 네, 백 명이 넘었습니다. 그래서 축하를 하려고 케이크를 샀는데 앞에 영상에서 막 혼자 다 떠들고 막 이랬는데 다 날라가서요. 그래가지고 다시 한번 우리 초를 붙이고 다시 한번 생일 축하 노래를, 아, 아 뜨거 뜨거 뜨거. 아, 여러분들 이 그 초는 조심하십시오. 노래를 불러보겠습니다, 여러분. 백 명 축하합니다. 백 명 축하합니다. 여신의 백반집 구독자 백 명 축하합니다. 와, 백 명이 됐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아, 이럴 때 너무 짜증나요. 마이크 때문에 영상이 다 날라갔어. 그 사운드가 하나도 안 들려요. 씨. 아, 반을 먹었는데. 이거, 이거 반을 먹었단 말이에요. 이거. 아, 진짜. 음. 아, 진짜. 여러분, 근데 진짜 감사합니다. 제가 구독자가 세상에 백 명이 넘었어요. 와, 이거 너무 감동스러워, 감동. 아, 자꾸 문자가 와서요. <laughs> 정말 감동스러운 순간 아닙니까? 응? 아, 어떻게 제가 구독자가 백 명이 넘을 수가 있죠? 우리 중국 아줌마 한번 불러봐서 축하 한번 받아볼까요? 이, 나왔어. 뭐? 백 명이 넘었다고? 네, 그럴 줄 알았지. 응? 진짜 얘가 좀 열심히 해. 매일도 올리고. 난 그럴 줄 알았어. 근데 역시 나를 부르긴 했는데 케이크를 다 먹고 불렀네. 음, 맛있구만. 아주, 아주 그냥 달어. 응?
달어, 달어. 근데 내가 케이크 그렇게 좋아하지 않아, 느끼해서. 음. 근데 요 케이크는 또 먹을만하네. 느끼하지도 않고 상콤하니 말이요. 응? 이 집에는 수저가 없어서 요 수저도 샀다고 그러더만. 아유, 어떻게 집에 수저가 없는지. 음. 아무튼 참 여러분들 감사해. 응? 백 명이나 뭐 볼 것도 없는 이 영상에 백 명이나 구독을 눌러주시고 언젠가는 꼭 라이브를 해서 우리 만나도록 해야. 음. 근데 라이브를 하면 이게 지금 필터를 막 잔뜩 낀 건데 벗겨, 봤지? 벗겨져 가지고 아유, 그것 때문에 라이브를 안 한다고 하더라고. 생방을 하면은, 아니 라이브를 하면은 구독자가 백 명에서 오십 명이 된대나 어쩐대나. 아유. 음. 너무 못생겨서 다들 떠날 거라고 걱정들 하더라고 얘가. 응? 아우, 앞전에 케이크 참 맛있게 잘 먹었는데 아우, 느끼해. 이제는 느끼해서 못 먹겠어. 케이크를 한 삼분의 이는 먹은 것 같아요. 응? 배불러. 이거 영상 하나 나오겠네. 아유, 어떻게 좀 쥐어 짜봐야지. 영상은 두 개는 찍어야 되는데 이거 큰일 났어. 영상 하나가 날아가는 바람에 아유, 얘가 하는 일이 그렇지 뭐. 음. 아주 오늘 쾌변하겠어. 우유 많이 먹어서. 아니 근데 요 커피집은 커피를 잘 만들어야지 이렇게 빵을 잘 만들지? 음, 맛있네. 이제 슬슬 배가 불러. 아유, 진짜. 그래.
올해는 어떻게, 아, 올해란다. 오늘은 어떻게 잘들 보내셨어요? 저는 자다가 또 일어났지만 저는 맨날 스케줄이 같아요. 토요일날 일 끝나면 퇴근하자마자 자요. 자고 일어나서 영상 찍고 편집하고 올린 다음에 그냥 하루가 그래요. 뭐 자, 아까 말도 안 나오고 그러는 게 자고 일어나, 내가 지금 슬금슬금 뭐 꺼내냐면 오랜만에 우리 엉망진창 타로 카드를 한번 만나 봐, 봐봐요. 앞으로 내가 백 명을 넘을 것인지에 대해서 한번 봐봅시다. 여러분, 아, 안 나와. 이거 왜 안 나오지? 우리 앞으로 내가 어떻게 백 명이 넘을 것인지, 잘 할 것인지, 지금 배도 부르고, 이제는 제가 테무를 좀 더 샀거든요. 이제 먹는 거, 먹는 거 좀 쉬어야 될 것 같아요. 살이 너무 쪄가지고 이제 저 곧 이제 몸무게가 육십이 넘을 것 같아요. 진짜 이러다가 돼지가 되겠어. 지금 엄청 살이 쪄가지고 먹는 거 좀 조금 줄여야 될 것 같은 느낌적인 느낌, 느낌이 듭니다. 너무 돼지가 돼가고 있습니다. 제가 친구들한테 누누이 얘기하지만 이 먹방 찍는 거는요, 일반인이 하면 안 될 것 같아요. 왜냐면 진짜 살이 너무 쪄요. 그, 뭐, 먹방 유튜버들은 막 많이 드시고 운동하시고 관리하신다 그러잖아요. 안 돼. 나는 먹고 자. 이거 살이 쪄. 내 관리는 게 먹고 자는 거야. 그래서 안 될 것 같아요. 그래서 테무를 좀 샀어요. 테무도 해보고, 음, 그 다음에는, 아, 빨리 타로 카드를 배워서 여러분들이랑 라이브 하고 싶은데, 진짜로. 라이브 하면 뭐 누가 들어올랑가도 모르고 지인들만 들어오겠죠? 뭐 얘기하면서 뭐 안 들어오려나? <laughs> 좋아요 두세 개 눌러주는데 그분들만 들어오려나? 뭐 그분들이랑 얘기하지 뭐. 혼자도 얘기하는데 두 분이면 충분합니다. 뭐 커피숍, 어, 뭐 백 명이 갑니까? 딱 둘이 가지 않습니까, 여러분? 아우, 진짜 너무 배부르다. 이거 진짜 혼자 어떻게 먹어요, 이 케이크를? 어우, 저는 씨, 와, 이거 먹는데도 죽는 줄 알았네. 죽는지 아는 건 아니지만 되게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아무튼 우리 다음에는 타로카드, 요거 오랜만에 엉망창창 타로카드를 한번, 엉망진창, 발음이 엉망진창이네 진짜. 엉망진창 타로카드를 한번 만나보아요. 알았죠? 여러분 감사합니다. 안녕.
안녕하십니까 여러분, 필터 끼고 돌아온 아줌마입니다. 헤이. 아, 영상을 앞에 뿜을 다 날려가지고 하나 갖다는 안 돼서 말이죠. 응? 그래서 우리 저번 편에 요거를 보자고 했죠. 오늘 엉망진창 타로 카드를 보겠습니다. 어떤 내용을 볼 거냐? 제가 구독자 백 명이 넘지 않았습니까? 그래서 앞으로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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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이게 발전하고 무궁한 발전을 될지 한번 우리 타로 카드를 볼까요? 응? 구독자가 백만 명이 될지 한번 봅시다. 짠! 보십시오. 여기, 여기 주렁주렁 구독자가 매달려 있는 거 보이십니까? 응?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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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게 다 구독자입니다. 이게, 이게. 구독자 여러분들 백만 명, 이백만 명, 삼백만 명, 포도송이가 아주 이렇게 많지요? 제 이제 구독자들이 이렇게 포도송이처럼 이렇게 주렁주렁, 저, 저 이, 이 거만해진 내 표정을 보십시오. 크, 난, 저는 이렇게 거만해지지 않을 겁니다. 왜냐면 거만하고 저하고는 좀 멀거든요. 그리고 이 고양이들, 우리 고양이들, 어? 어, 발 하나 슬쩍 올리네. 구독자 오르고 나서 이거 발 하나 슬쩍 올리는 것 같은데, 구독자한테? 내 구독자 뺏어가려고 이거? 어? 고양이 영상도 좀 올리면 이렇게 너네 나중에 이렇게 슬쩍 올려가려고 그러지? 슬쩍 발을 한 짝 올리고 있는 고양이가 보입니다. 아무튼 이 카드는 구독자가 주렁주렁, 아주 주렁주렁 그냥 포도송이처럼 주렁주렁 열릴 것이다 라는 제 미래를 보여주는 아주 좋은 카드를 제가 뽑았네요. <laughs> 그러면 앞으로, <laughs> 앞으로 구독자들은 제 영상을 어떻게 볼 것인가? 어, 무슨, 뭘로 볼 것인가? 뭐, 요즘은 댓글에, 댓글 악플도 안 달리고 아무것도 안 달리대요. 뭐, 괜찮습니다. 언젠간 달아주시겠죠? <laughs> 앞으로 제 영상을 어떻게 봐주실지 보겠습니다. 짠! 이건 뭐지? 이거 봐봐요. 이거 봐봐요. 사랑이 싹 트지 않습니까? 어? 이거 보이십니까? 여러분들은 이렇게, 이렇게 많은 음식들을 보시게 될 거고요. 그리고 여기 보시면 이렇게 이렇게 커플들도 보시고 솔로들도 보실 겁니다. 제 영상을. 그래서 이렇게 재밌게 즐겁게 보신다. 사랑으로, 어? 이렇게. 그리고 여기 이 물은 테무에서 넘어온 이 물을, 이 중국에서 넘어 이게, 이게, 이게 배 타고 오는 그물이에요. 그물. 아마 테무도 보실 거고 먹방도 보실 거다. 요렇게. 응? 그리고 이 고양이도 이제 먹방할 때 한술 여기 도울 거다. 응? 이런, 이런 카드가 들어.
여러분들도 뭐 행복하게 보시고 계시, 계시분이, 계, 계, 계시분이까? 응. 그러, 나 오늘 이렇게 말이 안 나무니죠? <laughs> 오늘 바, 이, 입이 아주 그냥 망가져 버리죠? 어? 아무튼 되게 좋다. 여러분들도 내 영상을 즐겁고 행복하게 보신다. 혼자도 보시고 솔로도 보시고 어, 커플들도 보신다. 어, 음식을 깔아놓고 저랑 같이 보신다. 뭐 그런 뜻이겠죠? 아니, 엉망진창 타로 카드인데 그냥 아무거나 말하면 어떻습니까, 여러분? 응? 저 그냥 타로 카드 이렇게 볼까봐요. 뭐 저 타로 카드 못 보거든요. 배, 배워보고 싶은데 진짜 너무 배워보고 싶습니다. 저 제가 근데 그래서 여러분들 이렇게 막 봐주고 싶어요. 왜, 왜 그런 거 있지 않습니까? 그 뭐 제, 제, 제너럴 리딩이라고 그래가지고 A, B 이렇게 막 이렇게 이렇게 막 해서 어 A, B, C, D 중 아무거나 뽑으십시오. 그래갖고 아 저는 그래서 A를 뽑으신 분 승리를 거머쥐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은 앞으로 모든 일에 승리와 어? 영광이 함께할 겁니다. 막 이런 거 있잖아요. B를, B를 뽑으신 여러분은 추위와 배고픔에서 구조를 다 이 춥고 배고프고 지금 힘든 시기를 가고 있지만 언제가 이런 따뜻한 집으로 들어갈 수 있는 그런 게 보인다. B를 고르신 분들은. 어? C를 고르신 분들은 휴식, 힐링이 필요하시군요. 떠나십시오. 어디든 떠나십시오. 어, 캠핑을 해도 좋고 막 이런 거 있잖아요. D를 고르신 분들 도전하십시오. 앞날은 당신 것입니다. 막 이런 거. 막 이런 거 하잖아요. 나도 이런 거 해보고 싶어. 어? 나, 나도. 만약에 이거 뽑으신 분들 있으시면 앞으로 그렇게 되실 겁니다. 여러분. 응? 앞으로 그렇게 되실 거야. <laughs> 좋은 일만 있으실 거야. 왜냐면 내 영상을 보시는 분들은 좋으신 분들이거든. 아주 좋은 기운아 가라. 좋은 기운아 가라. <laughs> 영상 하나 날려먹고 멘탈이 붕괴된 아줌마입니다. 네, 이 아줌마는 아, 오늘 뭐가 안 되나 봐요. 어? 영상도 나가고 불도 꺼지고 이거 뭐 하지 말라는 하늘에 계신가? 어? 그냥 불 꺼진 대로 할까요? 뭐 우리 초라도 켜고 할까 이거? Happy birthday to you. 막간을 이용해서 무서운 얘기를 하나 해드릴까요?
뭐 무서운 얘기 뭐가 있지? 잠깐만요. 무서운 얘기 뭐가 있을까? 잠깐. 잠깐 생각이 난 건데 이거는 제 친구 이야기예요. 내 친구 이야기인데 그 친구가 내 영상을 볼 수도 있고 안 볼 수도 있고. 그런데 그 친구 아버지가 좀 일찍 돌아가셨어요. 대학을 가기 전에. 그러니까 대학, 대학 일 학년 때인가? 그렇게 돌아가셨는데 아들이 하나였거든요. 그래서 되게 내 친구를 굉장히 좀 아끼셨던 것 같은데 아버님이 이제 돌아가셨어. 돌아가시고 내 친구는 뭐, 뭐 군대도 갔다 오고 대학도 이제 그래서 대학 졸업하는 날이 온 거야. 대학 이제 사-, 다 다니고 졸업할 날이었는데 이제 졸업식 날 부모님이 그러니까 어머니랑 누나들이 이제 얘 졸업식에 가려고 이렇게 나오려고 했는데 전화가 울리더래요. 그래서 전화를 받았는데 아무 소리를 않고 그냥 끊, 끊더래. 그러고 뭐지 하고 있다가 또 나오려고 그러는데 또 전화가 울리더래. 그래갖고 이렇게 받았대요. 그런데 막 이 소리만 나고 그리고 말 안 와서 아우 장난 전화해 이러고 끊고 나왔대요. 나와가지고 내 친구 이제 졸업 다 하고 그 얘기를 해준 거야. 네 졸업, 졸업식 오기 전에 집에 장난 전화가 두 통이나 왔다. 그래갖고 거기 그 발신자 번호 찍히잖아요. 그래갖고 그 번호로 해가지고 그 번호로 해가지고 그 누군지 얘가 되게 꽁 깐깐하거든요. 그래갖고 그걸 알아봤는데 어, 알아보니까 전화가 온 적이 없는 거야. 그러니까 뭐 몇 시부터 몇 시까지 어디서 전화 왔다 이거 있, 있잖아요. 이게 전화가 온 기록이 없는 거야. 분명히 두 전화를 받았는데, 두 개의 전화를 받았는데 그 친구가 알아보기엔 뭐 몇 월 며칠 몇 시, 몇, 몇 시부터 몇 시까지 여기에서 온 전화번호 이제 전화 어디에서 왔는지 이런 거 알아보려고 알아봤는데 전화 온 기록이 없더래요. 누가 이렇게 건 기록이 없는 거야. 그래가지고 그 아직도 그 가족들은 어 아버지가 아들 졸업식 날 가고 싶은 마음에 전화를 건 게 아닌가 이렇게 생각하고 있답니다. 아주 짧은 이야기였죠? <laughs> 그러니까 이런 일들이 우리 주위에서는 일어나고 있습니다. 음. 아무튼 여러분 덕에 저는 구독자 백 명이 됐어요. 백 명이 지금 넘었더라고요. 여러분 너무 사랑하고 감사합니다. 불 꺼졌는데 키기는 좀 그렇고 해서 여러분 이렇게 어두운, 이렇게 어두운 분위기로 인사를 하게 됐습니다. 여러분 진짜 감사하고요. 우리 앞으로 백, 백 분, 이백 분, 삼백 분 모시고 이야기 한번 해봐요. 언젠가는 얼굴을 까고 있죠? 이 필터 까고 한번 우리 라이브에서 한번 만나도록 꼭 약속해요. 약속해줘. <laughs> 그럼 여러분 다음에 만나요. 안녕.